사실 여기에는 재건축에 대해서 난 뭐 거의 다 알고 있다, 뭐 설명 따로 필요 없지만 뭐라고 하는지 한번, 한번 보자 라고 해서 팔짱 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또 한편으로는 재건축 나 하나도 모르는데 재건축이 뭔지 뭐 리모델링이 뭔지 말들은 많은데 아무 얘기도 안 들은 바가 없어, 좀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저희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A부터 Z까지 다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더 높이는 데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질문을 중심으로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그냥 가만히 있지 왜 뭘 하려고 하지? 그냥 그대로 있으면 안 되나? 난 지금도 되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자, 탄천입니다. 이 탄천을 보면서 재건축을 생각을 합니다. 자, 탄천. 유유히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이 강물 속에는 엄청나게 빠른 물살의 흐름이 있습니다. 그 물살의 흐름처럼 시간이 가고 있죠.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어떻게 됩니까? 우리 아파트 벌써 삼십 년 됐죠? 삼십 년이 훨씬 더 지나고 나면 우리 아파트의 성능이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? 점점점 떨어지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가치를 그냥 우리는 두고 봐야 될까요? 안 되잖아요. 왜? 집은 우리의 재산이니까 우리가 가진 가치를 그대로 주저앉도록 놔둘 수 없잖아요. 이것을 한꺼번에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재건축인 것이죠. 재건축과 관련돼서 현재 통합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가 총 삼십 개 블록 중에 십오 개 블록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언제적 얘기냐? 유월 얘기예요. 올해 유월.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? 지금은 거의 모든 단지, 거의 모든 블록들이 다 들고 일어났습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아, 난 뭐 싫어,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, 지금도 좋아, 근데 딴 단지는 다 재건축을 막 하고 있어, 했어. 그러면 어떻게 되죠?
이게 우리 귀여운 분당의 망아지입니다. 여기가 우리 단지죠? 우리 빼고 모든 단지들이 다 재건축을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의 차이는 엄청나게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재건축을 해야 되는 이유는 단순히 아 살기 좋아져요가 아니라 우리의 재산, 우리의 가치를 최소한 현상 유지라도, 다른 단지의 비슷한 수준으로 현상 유지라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길인 것이죠. 그리고 잘만 하면 그 다른 단지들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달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바로 이 재건축이 되는 것입니다.